네, 보궐선거 특집 서울시 두 번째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번에 이제 특별회계나 이런 것들 말씀드렸는데요. 서울에는 또 기금이 스물세 개나 있습니다. 이 기금에 무려 한 삼 조 정도 되는 돈이 이제 묶여져 있어요. 그래서 이 기금의 종류가 스물세 개니까 굉장히 다양한 곳에 돈을 쓰고 있는 거죠. 지난번 강의 때도 말씀드렸는데 기금의 특성이 뭐냐면 의회의 동의를 거치지 않고도 승인을 받지 않고도 이십 퍼센트까지 사업비를 변경할 수 있어요. 좋게 얘기하면 굉장히 재량을 인정해 주는 거고, 좀 나쁘게 얘기하면 조금 자의적인 씀씀이도 가능하다. 그게 기금의 장단점입니다. 그리고 출자 출연 기간이 열아홉 개가 있습니다. 이 출자 출연 기간에는 이 공기업을 빼고요. 지금 서울의 공기업은 상하수도하고 이 교통공사가 있잖아요. 그거 말고도 열아홉 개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서울연구원, 서울의료원, 관광재단, 문화재단, 장학재단, 세종문화회관, 뭐 디자인재단, 디지털재단 쭉 해서 어, 일일이 열거하기 힘들 정도로 많죠. 뭐 당연하죠. 서울시의 인구도 이미 천만에 가깝고 서울시의 재정 규모가요, 나라 순으로 치면 세계 한 사십 위권에 듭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큰 나라라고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예를 들면 이 안에서도 서울의료원이다 그러면 서울의료원이 뭐냐면 우리 의료원장 그런 말 많이 하잖아요. 의료원장은 여섯 개의 서울시의 종합병원이 있어요. 서울시 병원이. 거기 병원장들이 다 있는데 그걸 다 합쳐가지고 전체의 리더 역할을 하시는 분이 의료원장이에요. 이런 식으로 서울시 산하에 공무원은 아니지만 사실상의 공무원이라고 볼 수 있는 공공기관들이 이렇게 많이 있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이 서울시는 또 민자사업도 있습니다. 지난번에 부산의 가장 큰 문제 중에 하나가 민자사업이라고 했는데 서울시도 민자사업이 있고요. 이게 지금 오 조 정도, 사업비로는 십오 조 정도 되는 민자사업, 도시철도 구 호선 문제하고 그 우이신설 그 경전철 있죠. 거기가 지금 민자사업으로 되어 있습니다. 뭐 저는 좀 민자사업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인 사람이라 그걸 왜 하는지에 대한 이해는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시간이 길고 장기적으로 보면 돈이 더 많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민자사업이 있다, 그 정도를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앞으로 아마 경전철이 많이 들어서면 그게 대부분 민자사업으로 되어 있어요. 근데 결국은 민자사업이 기업들이 하는 게 아니라 공무원들이 다시 가서 민자사업을 운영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왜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나중에 민자사업 편에서 더 많은 비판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서울시엔 자산과 부채가 있습니다. 자산이 무려 백칠십팔 조가 있어요. 이 백칠십팔 조에는 여러 가지 건물부터 시작해서 땅 이런 것들이 있고요. 서울시의 그 자산은 아, 다른 지자체 전체를 합친 것보다 많습니다. 그렇겠죠. 땅값이 비싸니까. 그리고 서울시의 자산에는 뭐가 있냐면 공공기관들이 지방으로 떠나면서 남기고 간 땅들 있잖아요. 그거를 다 사놨어요. 미래를 위한 저축이다 라고 미래에 개발할 수 있게. 그래서 서울시에는 여러 가지 이제 뭐 시설을 설치할 수 있는 여지가 조금 더 있다, 그런 거고요. 총 자산이 백칠십팔 조인데 총 부채는 삼십일 조예요.
그러니까 부채 비율이 이렇게 높진 않습니다. 특히나 지난번에 금융위기 있은 다음에는 이 부채에 대한 또 우리 알레르기 반응을 또 우리 보이잖아요. 우리 시민들도 그렇고. 그래서 많이 갚았어요. 그래서 이천십일 년에 박원순 시장 보궐선거 할 때도 부채 감축이 세 개의 슬로건 중에 하나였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그 부채를 많이 갚았습니다. 채무로 가면 이 부채와 채무가 좀 다릅니다. 얘기하자면 긴데요. 한마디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부채는 언젠가 꼭 갚아야 될 돈이고 채무는 이자를 줘야 되는 돈이에요. 뭐 물론 꼭 그걸로 칼 가르듯이 나눠지는 건 아니지만, 그래서 채무가 이천십일 년에 박원순 시장 들어설 때 십구 조였는데요. 지금 십이 조예요. 이자를 내야 되는 돈이 십이 조로 준 거죠. 그런데 더더군다나 그때보다 이자율이 한 반 이하로 떨어져 가지고 지금 서울시가 내는 채무에 대한 이자는 거의 한 사, 오분의 일로 줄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 그래서 지금 예산 대비 채무 비율이 이십이 퍼센트고 이제 십구 년에는 십육 퍼센트이기 때문에 부채 문제도 그렇게 심각한 상황은 아닙니다. 뭐 그래도 물론 조심을 해야겠죠. 그 다음에 채권이 있어요. 어, 이건 뭐냐면 빚이 아니라 받을 수 있는 돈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요거에는 뭐 보증금 채권이라든가 민간 융자금이라든가 뭐 위탁 이런 것들, 뭐 공기업 뭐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요. 이 중에 이게 대부분 일조 사천억 정도에서 일조 육천억 정도 되니까 꽤 조 단위에 받아야 될 돈도 있다 하는 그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팔 년간 지난 박원순 시장 시정 다음이니까 박원순 시정의 예산 규모는 거의 두 배 정도 팔 년 동안 증가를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천이십일 년도에 그래서 서울시의 예산은 총계 기준으로 사십 조, 순계 기준 삼십오 조인데요. 항상 그렇듯이 세금이 더 걷히기 때문에 아마 십구 년 결산이 사십 조였으니까 이십 년 결산하고 이십일 년 나중에 끝나고 나면 한 사십이, 삼 조까지도 올라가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 제일 크게 쓰는 돈은 무엇일까? 물론 사회복지죠. 사회복지가 십삼 조인데요. 근데 이 사회복지는 중앙정부에서 오는 돈과 매칭해서 쓰는 거기 때문에 실제로 서울시가 많이 쓰는 돈은 그것보다는 그 도로교통이나 공원 환경 쪽이 많고요. 그리고 실제로 현금으로 많이 나가는 돈은 교육청과 자치구에 나가는 돈이 팔조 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팔조 원이 교육청으로 한 이조 정도 가고요. 나머지 육조 정도가 자치구의 조정교부금이라는 형태로 갑니다. 그러면 성과 한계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빛과 그림자죠. 빛으로 보면 공공주택이 삼십일만 호로 늘었어요. 십삼만 호에서 거의 두 배 한 반쯤 늘었던 거고요. 국공립 어린이집이 육백 개에서 천육백 개 정도로 늘었습니다. 그래서 서울시는 국공립 어린이집의 수용률이죠. 이용률이 전체 아이들의 사십삼 퍼센트까지 올랐고요. 올해가 지나면 거의 절반이 된다고 합니다. 근데 문제는 서울만 이렇다는 거예요. 서울이 거의 절반이 국공립 어린이집에 다닐 수 있게 됐는데 저기 서울 중구 같은 건 거의 백 퍼센트거든요.
그런데 이 등이 세종시인데 이십일 퍼센트고요. 그 다음으로 가면 십 퍼센트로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이 격차가 꼭 돈의 격차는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의지의 격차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공공도서관은 칠백오십구 개에서 천백칠십팔 개로 이것도 상당히 많이 늘었고요. 자전거가 지금 사백사십 대에서 삼만 대로 늘었는데 올해가 지나면 사만 대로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전 자전거를 한번 계산해 보니까 자전거는 설치비가 너무 비싸요. 백삼십만 원이면 넘어서거든요. 그런데 이 자전거는 운영하는 돈은 저는 적자가 아닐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이거는 아마 다음 시장님이 잘 관리하셔가지고 흑자로 운영을 할 수 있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연료가 들어가는 게 아니고 <laughs> 그렇기 때문에 자전거가 지금 주민들이 많이 쓰는 건데, 저도 한번 저희 아이랑 자전거를 몇 번 타봤는데요. 정말 열두 시 넘어가면 자전거를 구하기 힘듭니다. 그래서 자전거는 계속 늘어날 것 같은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혁신 클러스터 같은 경우에도 열세 개에서 마흔다섯 개로 늘어났습니다. 이게 이제 성과라고 하면 성과입니다. 근데 이제 한 개, 앞으로 해결해야 될 문제점은 뭐냐면, 첫 번째가 환경에 대한 문제예요. 출산율이 낮은 문제는 뭐 서울시만의 문제는 아니지만 이것도 여전히 문제고, 어르신이 증가하는 문제가 있고요. 그리고 미세먼지 문제가 있어요. 미세먼지가 이게 해결이 안 됩니다. 우리 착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가 있냐면 중국 때문에 미세먼지가 많다고 생각하시잖아요. 절반의 진실입니다. 절반은 우리나라 안에서 발생하는 문제고, 이게 서울시 혼자서 해결할 문제는 아니지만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화력발전소라든가 차량에 대한 문제가 있어서, 특히나 오 등급 경유차 문제가 있어서 서울시는 올해 안에 오 등급 경유차를 완전히 해결한다 하는 목표를 세우고 있다고 합니다. 두 번째가 양극화 문제예요. 여하튼 재개발을 하고 하면서 인구가 많이 줄어서 전체적으로 소득이 높아지긴 했죠. 소득이 높아져서 높아진 게 아니라 좀 형편이 어려우신 분들이 서울을 빠져나가면서 집값 때문에 이게 더 높아진 문제가 있고요. 그래서 가계소득이 격차를 벌이고 자산도 격차가 있고 근로자 월평균 소득도 점점점 격차가 커지고 있다는 게 지금 이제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문제가 이제 결국 확-, 재정에 대한 문제죠. 확대 재정을 해야 되는데 그렇기에 여러 가지 이제 경기 불황이라든가 이런 문제가 있어서 이걸 어떻게 해결할까인가 하는 문제가 이제 새롭게 대두된 코로나 시대에 대비되는 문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정도가 지금 성과 한계라고 볼 수 있고요. 여하튼 서울은 돈이 넉넉하진 않지만 그렇다고 해서 매우 부족한 곳은 아니다. 그리고 서울시의 공무원들의 수준도 다른 지자체보다 좀 높은 편입니다. 뭐 고시 출신이 다른 지역에 뭐 몇십 배 많고 뭐 이런 문제도 있고 한데, 뭐 고시 출신이라고 다 나은 건 아니지만 여하튼 그리고 주민의 참여가 높은 곳이어서 주민 참여 예산도 굉장히 많고요. 그래서 저는 다음 시장님이 그 전에 가지고 있던 장점들을 잘 계승하고 그리고 문제점을 잘 혁신한다면 서울시가 좀 더 나은 도시가 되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하고, 이제는 서울시는 글로벌하게 다른 나라의 세계 도시들과 비교를 하는 그런 서울시가 되었으면 합니다. 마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